강원도 원주시에서 코로나십구 긴급재난지원금이 지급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복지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급 대상자분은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해서 원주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으셔야 하고요. 지급 금액은 일 인당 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지급은 시월 사일 화요일부터 지급이 되고요. 지급 유형의 경우 모바일 원주사랑 상품권 또는 신용, 체크카드, 그리고 선불카드로 지급이 되는데요. 대상자 조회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원주시 긴급재난지원금 홈페이지에서 가능하시고요. 성인의 경우에는 개인별 신청 및 수령이 가능하시고 미성년자분의 경우 동일 주소지의 세대주가 신청과 수령이 가능하십니다. 대리로 신청하실 경우에는 오프라인 선불카드만 가능하시고요. 지급 대상자분의 법정 대리인, 주민등록상 세대원, 동일 세대원이 아닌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분이 신청 가능하십니다. 필요한 서류는 대상자 및 대리인 신분증, 그리고 위임장, 대상자와 대리인 관계 증명서류가 필요하시고요. 주소지의 읍, 면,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가능하십니다. 발급 받으시는 방식별로 신청 기간이 다르니까요. 이 점은 꼭 주의해 주세요. 일단 모바일 원주사랑 상품권의 경우에는 원주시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하신데 신청 기간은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까지고요. 신용 체크카드 포인트의 경우에는 신청 기간 시월 삼일 월요일부터 삼십일일 월요일까지고요. 역시 원주시 긴급재난지원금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 선불카드의 경우에는 긴급재난지원금 홈페이지 또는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가능하신데 신청 기간은 시월 삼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사일 금요일까지고요. 거동이 불편하신 고령자 및 장애인 분의 경우에는 직접 방문 신청도 받는데요. 기간은 시월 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사용 기간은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까지인데요. 원주 지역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시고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잔액이 원주시에 귀속됩니다. 모든 곳에서 다 사용할 순 없고요. 대형마트, 백화점, 기업형 슈퍼마켓, 유흥, 사행업소, 세금, 공공요금, 아파트 관리비, 교통요금, 홈쇼핑, 인터넷 상거래, 배달앱 등에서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도 원주시 재난지원금 알아봤고요. 다른 지역들도 비슷한 소식 나오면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